마주보고 서있을 때 남자 입술이 여자 이마 중앙에 닿는 키 차이가 보기에 예쁜 거랬는데, 아 나는 근데 난 오히려 한 요 정도? 정수리가 보이는 요 정도? 그래도 좋을 것 같아. 이게 뽀뽀할 때 얼굴을 딱 잡아야 돼. 이게 포인트야. 턱주가리 이렇게 딱 잡고 들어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연애 존나 하고 싶다. 미치겠다. <laughs> 방금 이런 얘기하면서 설렌 내 자신 좀 한심스럽다. 서울 구경도 아니고. <laughs> 이제 한 나랑 3년 연애하다 보면은 기린돼 있어. 목만 존나 늘어나가지고. <laughs> 내 여친 방에서 누워있는데 자기야 부르면은 내 여자친구 안 일어나도 돼. 그냥 목만 수 불렀어? <laughs> 아이 징그러워. 암튼 이제 안았을 때 내 가슴팍에 비비크림이 좀 잔뜩 묻을 정도의 그런 키 차이? 저 그거 소원합니다. 이 하고 이렇게 딱 안기는데 이 가슴팍에 쑥 들어와. 그럼 나 이제 정수리 냄새 계속 맡아. <laughs> 여친 머리에 있는 박테리아 때문에 피부 써 무슨 내 여친의 핵 폐기물이냐?